페이스북이 회사 이름을 메타로 변경합니다. 공식 명칭은 Meta Platforms Incorporated입니다. 페이스북은 주요 rebrand의 일환으로 회사 이름을 메타로 변경했습니다. Rebrand는 기업이나 조직 등이 브랜드 이미지를 새롭게 하다, 쇄신하다의 의미입니다. 이미지 제고나 변화를 위해 기업명이나 조직명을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사는 소셜미디어를 넘어 가상현실과 같은 분야로 영역을 넓히면서 자신이 하는 일을 포함하는 게 낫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변경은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왓츠앱 등 개별 플랫폼에는 적용되지 않으며 이들을 소유한 모 회사에만 해당됩니다. 전 제품 담당 책임자인 프랜시스 하우건이 유출한 문서를 근거로 페이스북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가 잇따른 데 따른 것입니다. 하우건은 회사가 안전보다 이익을 앞세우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구글은 모회사인 알파벳이라는 이름으로 회사를 재편했지만 그 이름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페이스북의 씨이오인 마크 저커버그는 가상 환경에서 사람들이 종종 브이알 헤드셋을 사용하여 게임하고 일하고 소통할 수 있는 온라인 세계인 메타버스를 구축할 계획을 발표하면서 새로운 이름을 발표했습니다. 그는 기존 브랜드가 미래는 고사하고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것을 나타낼 수 없을 것이라며 변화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저는 우리가 메타버스 회사로 보여지기를 희망하며 우리의 연구와 우리의 정체성을 우리가 지향하는 것에 고정시키고 싶습니다. 라고 그는 가상회의에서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사업을 애플리케이션 제품군용과 미래 플랫폼에서의 작업용이라는 두 가지 부문으로 보고 있고 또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환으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을 망라하고 우리가 누구이고 무엇을 만들고 싶은지 반영하기 위해 새로운 회사 브랜드를 채택해야 할 때입니다. 이 회사는 목요일에 미국 캘리포니아주 멘로파크 본사에 있는 엄지손가락을 위로 올린 좋아요 로고를 파란색 무한대 모양으로 교체한 새로운 간판도 공개했습니다. 저커버그는 새로운 이름이 시간이 지나면 사용자들이 회사의 다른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 페이스북을 사용할 필요가 없을 것이라는 것을 반영한다고 말했습니다. 메타라는 단어는 비욘드를 뜻하는 그리스어에서 유래했습니다. 비욘드는 뭐뭇을 넘어서 뭐뭐 이상으로 뛰어넘는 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초월한 그 이상의 라는 뜻의 메타와 세계, 우주를 의미하는 유니버스를 조합한 말로 현실을 초월하여 만들어낸 세계, 현실과 가상이 혼재된 세계라는 의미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상과 현실이 상호작용을 하며 다양한 사회, 경제, 문화 활동이 벌어지는 세상으로 정의됩니다. 또 가상현실, 증강현실과 같은 가상융합 기술이 활용되는 확장 가상세계로 정의하기도 합니다. 이 용어는 천구백구십이 년 발표된 미국의 공상과학 소설가 닐 스티븐슨의 소설 스노우 크래시에서 처음으로 등장하였는데, 소설에서 현실과 가상세계를 오가는 주인공 피자 배달원이 아바타로 구현되어 전사이자 영웅으로 활약하는 가상세계를 메타버스라 불렀습니다. 외부인에게 메타버스는 브이알 버전처럼 보일 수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인터넷의 미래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컴퓨터에 있는 대신 메타버스에 있는 사람들은 모든 종류의 디지털 환경을 연결하는 가상세계로 들어가기 위해 헤드셋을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상세계가 직장, 놀이, 콘서트에서부터 친구, 가족과의 친목까지 실질적으로 모든 것에 사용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 차원 가상세계를 뜻하는 메타버스는 가상현실이 발달하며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는 분야입니다. 저커버그는 메타버스를 위한 기본 플랫폼을 구축하는 긴 여정이 될 것이라면서 우리는 앞으로 몇 년 동안 수십억 달러를 지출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예고했습니다. 이번 변신 시도가 십 년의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루어지는 행보임을 부연한 것입니다. 페이스북은 지난해 회사 내 모든 증강현실, 가상현실 팀을 Facebook Reality Labs라는 이름으로 통합했습니다. 페이스북은 Facebook Reality Labs에 대규모 투자가 이루어지며 올해 영업이익이 백억 달러 감소할 것이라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북은 십이월 일일부터 새로운 증권 시세 표시기 엠브이알에스로 자사 주식을 거래하려고 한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페이스북이 전 세계적인 유행병 기간 동안 정책 입안자들에게 백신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알리지 않았다고 보도하는 등 회사의 명성에 여러 차례 타격을 입혔습니다. 이것은 전 제품 담당 책임자인 하우건 양이 언론에 유출한 내부 문건을 토대로 한 일련의 이야기 중 가장 최신 이야기였습니다. 무엇보다 보고서는 페이스북이 인스타그램이 십 대 정신건강을 해친다는 연구와 관련해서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았다고, 그리고 미국 이외 플랫폼에서 혐오 발언을 없애기 위해 안간 힘을 썼다고 주장했습니다. 저커버그는 이 보고서들을 유출된 문서들을 선별적으로 사용하여 우리 회사에 대한 잘못된 그림을 그리려는 조정된 노력이라고 묘사했습니다. 회사 이름을 짓는 것은 어렵습니다. 저커버그는 메타가 그리스어로 비욘드라는 의미 때문에 메타를 선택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또한 그가 만들고자 하는 온라인 가상 오아시스인 메타버스를 암시합니다. 페이스북이 모든 사람들이 메타라고 부르도록 하는데 문제가 있을 수 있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첫째, 페이스북은 회사 주변에 떠도는 부정적인 이야기들로부터 관심을 돌리려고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비평가들은 페이스북이 이 같은 일을 한 것은 브랜드가 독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상원 의원들이 명칭 변경을 무시한 것을 보았고, 한 상원 의원은 그 움직임을 눈속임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둘째로, 메타버스는 아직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커버그는 이 제품이 장기적인 제품임을 강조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주요 제품과 전혀 관련이 없는 이름을 갖는 것은 아마도 조금 이상할 것입니다. 페이스북의 거의 모든 수익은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광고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는 다른 빅테크 rebranding이 실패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구글을 이천십오 년에 자체 브랜드를 바꾼 이름인 알파벳으로 언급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을 운영하는 것이 더 이상 저커버그의 열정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는 인간의 경험을 바꿀 수 있는 가상세계를 만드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그가 자신의 소셜미디어 회사를 운영하는 방식에 대한 끊임없는 비판은 고갈될 것입니다. 이러한 구조조정은 그를 흥분시키는 회사 부문에 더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을 줄 수 있습니다. 그 점에서 새로 변경된 부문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사람들이 그것에 동의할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